저는 지금 예린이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. 두두. <laughs> 오늘은 정왕역, 정왕동에 가서 예린이랑 곱창을 먹기로 했습니다. 얼마 전부터 진짜 먹고 싶은 곱창이 있었는데 드디어 먹으러 갑니다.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는데 버스 타고 안산역에 가서 안산역에서 환승을 한 다음 정왕역으로 가야 돼요. 매우 복잡스. 귀찮지만 곱창과 예린이를 만나기 위해서라면. 드디어 왔습니다. <laughs> 드디어 왔습니다. 하나 보여줘. 부추. 어. 뭐? 콩나물. 올린 다음에 양파 하나 올려서 음. 아, 이거 아, 비빔밥이 아니야. 볶음밥이구나. 볶음밥. 이제 안산으로 넘어갑니다. 저희 행선지 바꿨습니다. <laughs> 윤예린의 뱅강스가 말이 듣지 않아. <laughs> 저희 중앙도 가지 못하고 안산역으로 바꿨습니다. 빨리 가야 돼. 뱅갱스 좀만 참아줘. <laughs> 뱅갱스 예린스 뱅갱스 민폐. <laughs> 아, 힘이 있습니다. 여기는 신길동 갬성카페 이속게딩이에요. 저희는 감성적인 비엔나 커피 and 마키아토 마카롱 맛있게 먹겠습니다.
제 친구 예린이가 차력을 할 줄 알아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여주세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